2012년 하반기 정부가 221건의 새롭게 시행되거나 변경되는 법규를 발표했습니다. 26개의 정부 부처에서 제도가 바뀐다고 하는데요. 그중 IT 분야에서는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첫 번째, 문화 콘텐츠 속 달라지는 IT 정책. 이제 오랜 시간 게임에 빠져드는 청소년들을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바로 게임 시간 선택제 시행 때문인데요. 청소년들은 부모 또는 교사 요청에 따라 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조정된다고 합니다. 더 이상 청소년 게임 중독과 같은 말은 찾아보기 힘들 것 같네요. 다음은 PC방 청소년 고용금지 제도입니다. 9월 16일부터는 PC방의 청소년 고용이 전면 금지된다고 합니다. 위반 시 과징금이 부과된다고 하니 PC방 사장님들 꼭 기억하세요.
최근 몇 년 사이에 학교 폭력, 그다음에 왕따, 뭐 이런 다양한 문화 사회 문제들이 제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청소년들의 어떤 이런 문제들을 학교에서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정부와 기업과 학교와 모든 사회 각층에서 힘을 모아서 이렇게 사회 폭력, 학교 폭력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게 정책에 반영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두 번째, 행정안전 분야 속 달라진 IT 정책. 지난 한 해 개인정보 노출로 몸살 날았던 대한민국. 지난 3월 개정법을 시작으로 다음 달 18일부터는 인터넷상에서의 주민번호 수집이 금지된다고 합니다. 또 이미 보유 중인 주민번호는 앞으로 2년 이내에 파기해야 한다고 하니 개인정보 노출 이제 더 이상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방송통신 분야 속 달라진 IT 정책. 스마트폰 가입자가 늘어나면서 인터넷 과다 사용으로 인한 요금 청구서 쇼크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에 정부는 통신요금에 대한 이용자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지난 18일부터 통신요금 한도 초과 시 이를 이용자에게 의무적으로 알리는 빌쇼크 방지 제도를 시행합니다.
요금 폭탄. 어떻게 막을까요?
일반적으로 국제전화나 로밍, 또 데이터 이용 요금 같은 건 요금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용을 하면서도 내가 얼마를 쓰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.
빌쇼크 방지제도.
음,
구체적으로 기본 제공량이나 요금 한도에 근접할 경우에 문자 메시지 등을 한번 고지를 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한도를 초과할 때 다시 한번 고지를 하게 됩니다.
음.
또 이후에도 10만 원까지는 3만 원
어,
저절로 알려주는 거죠?
단위로 고지를 하게 되고 이후에도 5만 원 단위로 계속 고지를 함으로써
네, 유용할 것 같아요. 잘 모르는데, 원래.
모르죠.
빌쇼크를 막게 되는 조치입니다.
네 번째, 에너지 환경 분야 속 달라진 IT 정책.
편하겠다. 분야별로 이렇게 있어서,
하절기 전력난 극복을 위한 에너지 사용 제한 정책의 일환으로 이달부터 냉방기를 켜놓은 채 문을 열고 영업을 하면 단속 및 과태료가
많이 달라졌습니다.
어,
부과된다고 합니다.
<laughs> 문 닫고
몰랐어요.
지금까지는 경고 기간이었다면
다녀야겠네요, 반드시.
음.
이달부터는 실제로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하니 냉방 시 잊지 말고 문을
소리가 길면 안 돼요. <laughs> 조심해야겠어요.
그렇죠.
닫아야겠습니다.
네.
아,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문 닫고 다녀라 그랬거든요.
다섯 번째, 산업 분야 속 달라진 IT 정책.
네.
다음 달 18일부터 오픈마켓의 중개 책임 강화 등 전자상거래상에서의 소비자 보호가 강화된다고 합니다.
저 꼭 필요하죠.
이제 오픈마켓은 입점 판매자의 신원정보를 확인, 제공해야 하는데요.
요즘 약간 문제되고 있잖아요. 또 이 쇼핑몰이라든지.
혹시 잘못될 시에는 연대 책임까지 물어야 한다고 하니 오픈마켓 물건 구입 시 소비자의 위험 부담이 덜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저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또 전자문서
아, 보호해야죠.
맞아요.
유통제도도 도입된다고 하는데요. 9월 2일부터 공인전자주소제도가 시행되며 이 같은 주소로 수발신된 전자문서 및
어.
오,
유통정보는 법적 증거력이 인정된다고 합니다.
샵을 사용하는군요.
음.
전자문서의 법적 효력을 주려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썼던 골뱅이 전자 주소, 그러니까 이른바 이메일 계정이죠. 이 계정으로는 되지 않습니다. 새로운 이메일 계정을 부여받아야 되는데요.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나 국가기관에서 새로운 전자문서를 위한 이메일 계정을 부여해드립니다. 골뱅이가 아닌 샵으로 연결된 이메일 계정인데요. 이 계정은 휴대폰이나 공인인증서를 통해 본인 인증만 된다면 누구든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2012년
본인 인증만 하면.
네.
네.
하반기 새롭게 변화되는 IT 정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우리 생활과 밀착된 중요한 정보인 만큼 한 번씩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